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 은총과 자비하심이 여러분들의 삶에 언제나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독교 상식 두 번째 시간, 하나님의 음성과 마귀의 음성을 구별하는 법에 대해서 오늘 함께 여러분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뜻을 분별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결정을 내릴 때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알고 싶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것은 모든 인류의 공통된 소망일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성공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문제는 뭔가 하면 하나님의 그 뜻을 어떻게 분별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 십이 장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그 뜻을 어떻게 분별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분별할까요? 요즘 많은 사람들이 이 미혹케 하는 이 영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미혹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을 정처 없이 떠돌게 하여서, 진리에서 떠나서 떠돌게 하여서 그렇게 멸망으로 인도하는, 멸망으로 빠지게 하는 아, 그런 자들이 바로 미혹하는 자들인데요. 이 미혹하는 자들이, 미혹하는 자들이 보통 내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여기 있다, 하나님의 뜻이 저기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근데 보통 이들이 그런 주장을 하면서 내세우는 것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내게 말씀하시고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뜻을 내게 보이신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미혹하는 자들이 대부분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사도운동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새로운 사도라는 말이죠. 사도, 사도. 여러분, 사도의 특징은 뭔가 하면 하나님 말씀을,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해줄 수 있는 그런 권위를 가진 자들입니다. 근데요, 근데요, 사도는 바울 이후로 끝났습니다. 더 이상의 사도는 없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우리에게 전달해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성경이 그 역할을 대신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지금도 예수님께서 음성으로 어떤 일을 지시한다고 주장하는 자는 이 신사도 운동을 하는 자들을 비롯해서 다 이단입니다. 다 잘못된 자들이고 미혹하는 자들입니다. 지금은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과 마귀의 음성을 구별하는 그 기준과 잣대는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그 성경이 우리에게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그 성경에서 벗어난 것은, 벗어난 것은 바로 마귀의 음성입니다. 마귀가 주는 소리입니다. 마귀가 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겠습니까? 왜 우리에게 속삭이겠습니까? 미혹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진리에서 떠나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배회하면서 저렇게 떠돌면서 살다가 지옥으로 떨어지라고 우리에게 미혹하는 말을, 그런 마귀의 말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바라보셔야 됩니다. 성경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바라보고 하나님 말씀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성경은 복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복을 선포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어떤 사람입니까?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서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이다. 근데요, 중요한 것이 뭔가 하면 그 율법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읽고 묵상하고 노래하고 생각하고 전하는, 즐거워하는 자들이 복 있는 자들이다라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마귀는, 마귀는 또한 직통계시를 주장을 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 우리가 기억할 것은 마귀는 직통계시, 직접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바로 사도이다, 내가 새로운 사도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들의 액면 그대로 가장 잘 전할 수 있는 사도이다 라고 주장하는 그 잘못된 이단자들이 하는 것이 바로, 하는 것이 바로 성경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전할 수 있다면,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직통으로 말씀하신 그 계시를 전할 수 있다면, 그 특별 계시를 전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이 성경을 읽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로, 한국말로 내게, 바로 내게 말씀하시는데 왜 이천 년 전에 혹은 삼천오백 년 전에 기록된 헬라어와 히브리어와 아람어로 기록된 그 당시 문화를 잘 모르면 그 의미를 잘 파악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말씀인, 어려운 말씀인 성경을 왜 읽고 공부하겠습니까? 그것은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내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야지 왜 수천 년 전에 기록된, 내가 알지 못하는 언어로 기록된, 내가 알지 못하는 장소에서 내가 알지 못하는 사건 가운데서 기록된 그 말을 듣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직통계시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성경을 무력화시키는 사람들이고 우리의 신앙을, 우리의 신앙의 근간을 흔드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음성과 마귀의 음성을 구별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바로 성경에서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즐거워하고 하나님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며 공부하며 탐독해야 됩니다. 마치 송이꿀을 먹는 것처럼 그 말씀을 좋아하고 그 말씀을 공부하고 그 말씀을 존중해야 됩니다. 그러할 때, 그러할 때 우리의 믿음이 주 앞에 설 때까지, 설 때까지 아름다운 믿음으로 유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탐독하지 않고 말씀을 공부하지 않고 말씀에 창념하지 않고 딴 생각을 하게 된다면, 내 욕심과 내 뜻과 내 주장을 펴기를 원한다면, 그런 사욕을 펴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우리는 잘못된 직통계시에 넘어가서 미혹하는 자들의 꼬임에 넘어가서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내 뜻대로 내 정욕대로 욕심대로 살다가 멸망당하고 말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어렵더라도 수고스럽더라도 그 말씀을 탐독하시고 그 말씀을 들으시고 그 말씀을 실천하시고 그, 그 말씀을 나의 것으로 삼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 길만이 살 길입니다. 그 길만이 우리 영혼을 악한 것들로부터 지켜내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은, 종교개혁자들은 솔라 스크립투라라고 말해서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자. 오직 성경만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우리의 믿음의 기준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가르쳤습니다. 옳습니다. 우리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라는 그 말씀처럼 말씀에 집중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아 낙심하지 아니하고 낭망하지 아니하고 실족하지 아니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말씀을 사모하고 묵상하고 즐거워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자비와 축복을 베푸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샬롬!